반갑습니다. 오늘은 대마도 당일치기 여행 왔습니다. 부산에서 출발해 가지고 1시간 20분 정도 배 타고 대마도에 막 도착했습니다. 부산에서 너무 가까우니까 해외 같지 않은 그런 느낌인데 그래도 일본이지요. 날씨 덥다. 출국 심사하러 들어간다 이제. 여기 이제 무섭게 생겼으면 잡힌다. 사람 많이 들어왔네. 나가려면 1시간 넘게 걸릴 것 같은데. 오, 임산부 특권.
네, 오늘 하루.
임산부라서 우리는 줄 안 서고 바로 갑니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우리는 착하게 생겼기 때문에 무사 통과. 여기 계신 직원분들이 하도 한국말을 잘해서 맨 처음에 한국인인 줄 알았네. 대마도 오시면은 한국 관광객들이 너무 많이 오기 때문에 한글로 엄청 잘 돼 있습니다. 이 보면은 한글이 너무 많아가지고 한국에 있는 일본 마을 같은 그런 느낌이 날 수도 있습니다. 가족쿠 데스까? 일본말 오랜만에 들으니까 설레입니다. 여기는 히타카츠 항입니다. 부산항 국제여객터미널에서 히타카츠 항으로 와서 이제 여기서 대중교통을 타고 택시를 타든지 해가지고 원하는 곳으로 이동합니다. 대부분 대마도 들어오시면은 히타카츠 항으로 들어오실 겁니다. 요즘에 어디 여행 가면 인터넷 같은 거를 잘 안 알아보고 즉흥으로 갈 때가 많습니다. 인터넷 같은 거 알아보면은 자꾸 유명한 집만 찾아가게 되고, 인터넷으로 알아볼 때 괜히 일부러 안 유명한 집을 우리가 찾아보는 게 그래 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그냥 즉흥적으로 와서 돌아다니다가 눈에 보이는데 맛있는 거 보이면은 가고, 마음 내키는 대로 그냥 동네 같은 것도 둘러보고 그런 식으로 여행을 자주 하곤 합니다. 일본 지명수배 범죄자들 <laughs> 이런 것도 붙어있나? 일단 당일치기이기 때문에 우리가 3시 반까지 여기 터미널에 다시 와야 되니까 지금 최대한 빨리 밥을 먼저 한 끼를 먹어야 오늘 대마도에서 두 끼를 먹을 수 있으니까 밥부터 먹으러 가야 되는데, 유유 렌터카, 아, 렌터카가 요 바로 앞에 있네. 자전거 빌려주는 것도 요 바로 있네. 자전거가 2,000엔? 2만원이네. 그러면 이거 2인 자전거도 있네. 해가 뜨겁다 뜨거워. 그래도 여기는 부산하고 붙어 있어서 그런지 일본 오사카, 도쿄 이런 데보다는 훨씬 덜 더운 것 같습니다. 그냥 부산하고 날씨가 비슷하네. 그렇겠지. 부산하고 1시간밖에 거리가 차이가 안 나는데. <laughs> 일본에는 자판기 아이가.
신사. 여기가 신사입니다.
밥 먹으러 가는 길에 무슨 신사가 하나 보이길래 올라가 봐야 되겠어. 여기는 뭐 관광지라고 적혀 있더나? 아, 이름이 뭐지? 계단이 높네. 계단 많이 올라가야 되는데. 천천히 와. 밥 먹으러 가다가 눈에 보여서 무작정 올라가고 있는데, 이름은 잘 모르는 어느 신사. 거의 다 왔다. 아이고, 대다. 도착하자마자 운동 바로 하고 있다. 이 다 키에 데이도록 이래 낮게 빼놨네. 이거 보려고 올라왔습니다. 아, 됐어. <laughs> 괜찮다. 요 경치가 또 멋지기 때문에 쉼터를 만들어 놨네. 아이고, 이건 시원타. 이제 일본 느낌이 좀 나네. 일본 건물들 안 보면 산이나 땅이나 한국이랑 너무 비슷해서 딱 일본 오면 이런 차들, 마도, 타코라이스, 동파육, 웨이팅 있나? 와, 땀이 줄줄줄 난다. 아이고, 다행히 웨이팅이 없네. 바로 가면 돼? 여기 뭐가 맛있는 집이야?
베스트, 베스트.
베스트. 나는 타코라이스.
난 이 둘 중에 뭐 하지?
연어, 연어 맛있다.
그래.
어. いち, いち, に. 예. 에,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일본어 학원 다니다가 한자 나오길래 바로 그만뒀다.
여기가 스페셜 우동, 연어 오차즈케, 타코라이스, 동파육 덮밥 이런 거 파는 데입니다. 마도. 아, 여기 렌트 해가지고 무늬오징어 잡으러 댕기면 지기는데.
茶漬けです。 연어お茶漬け。
오케이.
はい、가시 있어요. 조심하세요.
예.
우동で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가시 이때 조심해. 일본 오면은 한국 사람 없는 데 있잖아. 동네 같은데 숨어 있는 그런 식당 가야 재밌는데 여기 한국인이 너무 많다. 한국에 있는 일식당 온 느낌이다. 아, 타코라이스, 연어, 우동. 짭짜름하네. 이거, 아, 내가 고기만 먹었네. 밥이 밑에 깔려있네. 반찬만 먹고 짭다 하고 있다. 타코라이스.
타코 라이스.
연어 한번 먹어보자. 연어가 좀 뻑뻑하네.
아, 그거 내나 오공고기 그런 느낌으로 먹는 거.
오공보기가 더 맛있다. 아, 거기 연어 진짜 맛있던데.
없어졌다 그래.
요즘에는 일본보다 한국에 있는 일본집이 더 맛있는 데가 있어.
그것도 일본집이야?
일본 스타일이지. 히타카츠 항 바로 앞에 있는 마도라는 밥집에서 밥 먹었는데 쏘쏘보다 조금 밑에. <laughs> 아, 나는 오늘 좀 이 시골 촌동네 안에 이 자그마한 그런 식당에 보면은 연세 많으신 이런 분들이 장인같이 만들어주는 그런 동네 옛날 맛집 이런 곳에서 밥을 먹어보고 싶었는데 완전 한국에 있는 일식당 같은 데서 지금 밥을 먹어버렸습니다. 옆에 전부 다 한국인. 저는 와이프 임신 때문에 자전거를 못 타는데 여기 보니까 전기자전거 빌려가지고 타고 다니는 분들 많은데 대마도 오시면은 전기자전거 저거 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는 이제 미우라 해변 그쪽으로 이동할 건데 택시 타고 이동하려고 합니다. 자전거 있었으면 자전거 타고 그까지 이동하면서 중간중간 구경하는 것들, 그런 것들이 다 여행의 한 부분인데 조금 아쉽네. 이 뭐고? 저 무슨 물고기고? 대마도는 역시 어딜 가나 물고기가 저 뭐지? 숭어 새끼인가? 대마도에는 이런 하구또? 하수구?
이게 뭐라더라, 하여튼 이런데 보면은 막 감성돔 5자 넘는 거 막 이런데 바로 앞에 막 기어 댕기고 그럽니다. 여기는 막 낚시하기 제일 좋은 데지. 대마도 낚시 진짜 잘 되는데 사실 지금 대마도 오니까 낚시 생각밖에 안 납니다. 아, 지금 무늬오징어 잘 될 낀데 바닷가만 보이면 아, 저 포인트 같은데 이런 생각밖에 지금 안 듭니다. 다음에 저 혼자서 낚시하러 한번 오겠습니다. 여기 오면은 낚싯대로 진짜 어업할 수 있는 곳이거든요. 고기가 얼마나 많은지 넣으면 물고 넣으면 물고. 일단 이제 미우라 해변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택시 드디어 왔습니다. 오, 앞으로 가는데?
앞으로 가요.
오, 놀래라. 아, 예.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파트에서 미우라 해변까지 택시비 1150엔. 그러면 한 11,000원 돈 되네. 미우라 해변 도착. 다방커피.
맥심도 판다, 맥심.
그래, 맥심. 오, 요 얼마나네. 내가 이 해변을 유튜브 같은 데서 몇 번 봤었거든. 화면으로 보니까 이런 느낌이 아니었는데. 오, 이쁘네. 대마도에 해수욕 하려고 마음먹고 와도 좋겠다.
파도가 없어가지고 애기들도 여기가 좋겠네, 잔잔하게.
그렇네.
애기들 많네요. 애기들, 애기들.
이거 전부 다 한국 사람이겠지? 한국 바다하고 조금 뭔가 느낌이 다르긴 다르네. 응, 저기 뭐지? 이 해변이 히타카츠 쪽에서는 유명한 곳이.
일본 100대 해변.
아, 진짜?
어, 실제로.
100대 해변?
100대 해변.
어. 아, 근데 실제로 그래 할 것 같다. 이쁘다. 물 색깔 한번 보자. 야, 저런데 절경. 야, 백사장 옆에 건물 같은 게 하나도 없으니까. 그래서 확실히 감성이 사네.
옛날 바다 같다.
어, 맞지? 나나나나나 나나나나. 저쪽에 샤워실, 샤워실 있네, 여기. 옷 챙겨 왔으면은 해수욕 해도 되겠다. 괜찮네. 샤워실, 화장실 전부 다 엄청 깔끔하게 돼 있네. 이야, 이래 시골인데도 관리가 진짜 잘 돼 있네. 깨끗하게 이래 그늘도 만들어 놓고. 샤워실 이런 거 다 공짜인가? 돈 줘야 되나?
공짜인가 보네. 이야, 깔끔하다. 여기서 샤워 딱 하고 문은 이래 닫으면 되고. 미우라 해변 오니까 주변에 건물이 하나도 없습니다. 완전 자연 속에 백사장만 있어가지고 이런 게 좋지. 이런 데 누워서 쉬어야 힐링이 좀 된단 말이야. 나는 부산에 있는 도시적인 바다들하고 너무 익숙해가지고 이런 데 오니까 참 좋네. 그늘집. 아, 요 앉아가지고 바닷가 보고 있지. 멋지네. 오늘 선글라스를 챙겨왔어야 되는데 햇빛이 너무 강하다. 제가 카메라 보면서 인상 찌푸리는 거는 눈부셔서 그런 겁니다. 여는 어디고. 이런 도로가 자전거 타고 쭉 올라가면 좋겠네. 무슨 온천이 있네. 온천 표시가 있네. 온천 호텔인가 보다. 우와, 저 산에 나무 엄청 신기하게 생겼네. 화면에 보일란가? 대마도에 한 1시간 30분 정도 차 타고 이동하면은 대마도 시내가 있는데, 아, 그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그쪽 가면은 뭐가 볼 게 좀 더 있을 것 같은데 오늘 시간이 너무 촉박해. 3시 반까지 가야 되는데 우리가 여기 10시쯤에 도착을 했으니까 밥 먹고 이동 시간 하고 이러면은 그 도착해가지고 그 시내에서 1시간 정도밖에 있을 시간이 안 돼서 히타카츠 안에서 최대한 뭐를 구경을 많이 해야 되는데 너무 시골이라 또 다른 데 가려고 택시 불러놨는데 이 택시 기다린다고 시간 다 쓰겠네. 자전거 렌트 꼭 추천입니다. 자전거 있었으면 이동하는 거 전부 다가 여행인데 자전거 타고 싶다. 제주도 그립다. 여기 바다가 이쁘도 그래도 제주도 바다가 최고입니다. 마실 거 하나 사 먹자. 맥주 한 잔 먹으면 지기겠다. 오로나민씨 그거네. 귀엽다. 이 차가 내보다 몸무게 작게 나갈 것 같아.
소프트 두 개랑 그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요.
키티. 응, 직접 그렸네. 감사합니다. 오, 택시 도착. 자동문이다.
이거 근데 뭐 들고 타도 되나?
그럼 물어봐야지.
すいません. 그 혹시 아이스크림 안? 네, 아이스크림 안에? 어. No, no. 싹 다 먹고. 예.
다 먹어.
어.
싹 다 먹고. <laughs> 일본말 같네. 싹 다 먹고 됐어. <laughs> 아, 커피 한 잔 쭉 물어 하고. 대마도에 이런 숲길들 가다 보면 이제 사슴 억수로 많이 나오거든. 대마도에 있는 사슴들 진짜 크디. 진짜 차만함. 아, 고라니 아니고 뿔도 억수 크고. 대마도에 사슴이 진짜 많다. 델류 마켓. 너무 덥고 차도 없고 이러니까 갈 데가 너무 없다. 고등어. 일본에는 도시락이 맛있다고 유명하잖아요. 근데 요즘에 나는 한국 도시락도 많이 발전이 돼서 한국 도시락도 맛있던데 뭐. 이 꼬지가 그래 맛있답니다. 여기 낚시방 하는 형님이 소개해 주던데 저 꼬지랑 가라아게가 있었는데 그게 어디 갔지? 저 안에서 도시락을 직접 만들어서 내놓으니까 맛있을 수밖에 없지. 그래. 차라리 아까 거기서 밥 안 먹고 도시락 사 먹을 걸 그랬다. 가라아게 여기 있네.
가라아게です.
이거 맛있대. 옛날에 이거하고 저 닭꼬치 있거든. 그 진짜 맛있다. 제가 소개를 못했는데 요 친구는 제 어릴 적부터 오래된 동네 친구입니다. 앞에 제 영상에 나왔던 허태방태, 그 다음에 요 친구, 우리 완전 어릴 때부터 친했던 친구들입니다. 앞에 내원사 계곡 갔을 때도 같이 갔었고 앞으로 제 영상에 한 번씩 초대해 볼까 합니다. 인사해도 이제.
네, 반갑습니다.
그래.
호동구방구입니다.
<laughs> 허씨는 별명이 전부 다 기네. 허태방태, 허동구방구. 허동구방구가 헬스에 진심이기 때문에 또 단백질 보고 있습니다.
19g 탈락.
아, 19g 몇 g까지 합격인데. 맞지? 20g 넘어가야지. 유부가 큰 게 하나 들어있는데 달달하이 국물도 맛있고. 근데 요즘에는 한국 라면이 대장이다. 신라면, 불닭볶음면 이런 게 전 세계적으로 수출이 너무 많이 되니까 한국에는 잘 안 팔더라고, 불닭볶음면이. 이게 지금 일본에서 제일 핫한 하이볼일 기야. 산토리니.
맘만 봐요, 맘만.
이게 일본의 젊은 사람들이, 학생들 이런 아들이 묵고 정신을 못 차린다고 유명한 술입니다. 하도 맛있어갖고 먹다 보면 술이 취해가지고 정신도 못 차린다고. 꽁치야 이거. 이건 무슨 오징어지? 여기 마트에서 도시락 같은 거 사가지고 밖에 이래 테이블이 있으니까 여기 앉아서 먹으면 됩니다. 다른데 식당 가는 것보다 도시락도 맛있으니까 도시락 이런 데서 까먹는 것도 돈도 싸고 좋은 것 같습니다. 근데 너무 덥다.
폴리스. 경찰차가 너무 귀엽게 생겨서 범인들이 겁 안 먹겠다. 당일치기로 대마도로 오니까 시간이 너무 촉박해서 멀리까지 구경도 못 가고 히타카츠 안에서 뭐를 볼라 하는데 우리는 자전거도 못 타고 이러니까 갈 수 있는 곳이 엄청 한정적입니다. 3시 반까지 다시 항으로 돌아가야 되는데 이제 2시간 남았는데, 근데 너무 더워서 돌아다니기도 못하겠다. 가만히 있으니까 땀이 줄줄 흐른다. 이야, 요거는 부잣집 같이 생겼네. 이야, 완전 일본집이네. 요런데 골목골목 다니면서 집들 구경도 하고 마을 구경도 좀 하고 했을 낀데 죄송합니다. 오늘 너무 덥습니다. 하, 내가 여름에 이렇게 질 줄이야. 이제 여기 마트 구경 다 하고 억지로 두 번째 밥 먹으러 갑니다. 또 택시 불러놨어. 어디 갈라 하면은 한 2, 3만 원이라. 택시비가 비싸가지고. 와, 택시 도착하는데 40분 걸린다 해가지고 반강제로 요 마을 구경해야 될 것 같습니다. 40분 걸리면 밥 먹으러 갈 수 있나 모르겠네. 여기는 일반 집이지. 이거는 한국 기와 같지 않나? 한국처럼 집을 지어놨네. 동구방구 히치하이킹 하면 해도 답이 없다 지금. 답이 없다. <laughs> 끝이 안 보인다 일로 걸어가면. 어떡하지? 대마도 직격탄으로 바로 맞아 붙는데. <laughs> 전부 다 길가에 서갖고. 진짜 큰일이네. 택시도 안 잡히고. 에, 캐리어 들고 왔었어야 됐다. 봉다리 때문에 손가락 아파 죽겠네. 지금 비상사태. 택시가 안 잡힙니다. 지금 3시 반까지 가야 되는데 지금 2시인데 택시 올라오면은 1시간 넘게 걸린다니까. 밥이고 뭐고 다음 일정 아무것도 못 하겠다. 이 밸류마트 주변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기 다른 데보다 택시가 더 안 잡히네. 대마도 자체가 택시가 잘 안 잡힙니다. 이거 꼭 알고 와야 됩니다. 마트 안에는 앉을 데가 없고 시원해가 들어가면은 다리가 아파 죽겠고 봉다리 들고 댕겨야 돼가지고 손이 아파 죽겠고 캐리어도 챙겨왔어야 됐다. 뭐 아무것도 살 생각이 없었는데 방법이 없네. 무작정 기다려야 된다. 1시간 만에 택시 도착해가지고 택시 타고 히타카츠 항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아까 전에 밥 먹었던 그 식당인데 요쪽 길에 식당들이 많이 모여 있어 가지고 일단 이쪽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시간이 없어 가지고 다른 데 갈 여유가 없습니다. 지금 요중에 아무데나 들어가 가지고 먹을 겁니다.
큐베이 정식? 이게 뭔데?
여기 함박, 새우, 치킨. 그 다음에 돈까리는 이렇게 소불고기, 김치, 돼지고기 볶음.
와, 물 진짜 시원하다. 아, 타코 와사비.
맛보기네.
かわいいです。
근데 일본 사람들은 이거 타코 와사비를 술안주로 먹나? 밥이랑 먹진 않겠지. 무슨 맛이고 눅눅한 이 뭐야 이런 돈가스 별로 안 좋아한다. 아, 이 아까 통역 써가지고 물어봤어야 됐다. 이게 문어튀김. 나는 그래도 아까 그거보단 낫다. 근데 뭐 튀김이니까 맛없기 힘들지.
맛없어.
밖에 해가 너무 세다. 아, 못 나가겠다. 우와. 이 식당 이름 뭐지? 스시 적혀 있는데 스시집이 아닌가 보네. 스시, 아, 스시마는 스시가 아이가. <laughs> 아, 맞네, 맞네. 아, 맞네. <laughs> 스시마 보고 나는 스시 파는 데인 줄 알았네. 오늘 두 끼 다 쏘쏘. 다음에 대마도 오면 다시 안 옴. 이거는 스시마 카페네. 여기도 전부 다 한글 메뉴판. 그래, 한국인들 배려해줘서 좋긴 좋은데 한글이 너무 많다. 우유. 나는 망고 밀크.
고양이.
이제 배 타러 갑니다. 대마도 당일치기 차도 없이 자전거도 없이 한번 놀아봤는데 무조건 교통수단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버스도 잘 안 다니고 택시도 기다리려면은 최소 30분은 걸리는 것 같고, 시내까지 가려면은 왕복 3시간인데 택시 타고 가면 택시비도 엄청 비쌀 거고, 하여튼 저는 앞으로 대마도에는 낚시만 하러 오는 걸로 <laughs> 잘 놀다 갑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끝!